프로토 모토 2026은 대한민국에서 개발 중인 미래지향적인 전기차로 최신 기술과 독창적인 디자인이 결합된 새로운 전기차 시대의 상징입니다. 이 차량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세련된 외관과 첨단 기능들을 갖추고 있으며 친환경성과 성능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전면에는 스마트 LED 헤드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으며 주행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밝기를 조절하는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전체 바디는 초경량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에너지 효율성과 주행거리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차량의 핵심은 레벨 3 자율주행 기술입니다. 이는 운전자가 최소한의 개입만으로 도로 상황에 맞춰 차량이 스스로 속도를 조절하고 차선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 홀로그램 HUD, AI 음성 비서 등 미래적 감각을 담아 설계되었습니다. 1회 충전 시 최대 600km까지 주행 가능하며 고속 충전 포트와 함께 태양광 충전 기술도 탑재되어 있어 효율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제로백 가속은 단 4.5초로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전기 모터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스마트 주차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의 첨단 안전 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프로토 모토 2026은 기술과 디자인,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젊은 세대를 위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26년 대한민국을 시작으로 유럽, 일본, 중동 시장까지 순차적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중간 수준으로 책정될 예정이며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전기차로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것으로 프로토 모토 2026은 대한민국에서 개발 중인 미래 지향적인 전기차로 최신 기술과 독창적인 디자인이 결합된 새로운 전기차 시대의 상징입니다. 이 차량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세련된 외관과 첨단 기능들을 갖추고 있으며 친환경성과 성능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전면에는 스마트 LED 헤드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으며 주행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밝기를 조절하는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전체 바디는 초경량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에너지 효율성과 주행거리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차량의 핵심은 레벨 3 자율주행 기술입니다. 이는 운전자가 최소한의 개입만으로 도로 상황에 맞춰 차량이 스스로 속도를 조절하고 차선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 홀로그램 HUD, AI 음성 비서 등 미래적 감각을 담아 설계되었습니다. 1회 충전 시 최대 600km까지 주행 가능하며 고속 충전 포트와 함께 태양광 충전 기술도 탑재되어 있어 효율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제로백 가속은 단 4.5초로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전기 모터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스마트 주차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의 첨단 안전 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프로토 모토 2026은 기술과 디자인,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젊은 세대를 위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26년 대한민국을 시작으로 유럽, 일본, 중동 시장까지 순차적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중간 수준으로 책정될 예정이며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전기차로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것으로 기대.